이번 시간에는 귀를 화점으로 지켰을 때 삼삼의 침입에서 생겨나는 변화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요즘은 귀를 지킬 때 수목보다 화점에 두는 경우가 많은데요. 화점을 두면 예전에는 날일자로 걸쳐가는 수를 많이 썼는데 요즘은 곧바로 삼삼에 들어가는 수가 더 많이 쓰이는 추세입니다. 근데 백은 어느 쪽으로든 막을 수 있는데 이렇게 막아가면 내 모양을 조금 크게 형성하자는 의도이고요. 이렇게 막아가면 모양을 조금 잘게 나눠서 가자는 의도입니다. 이쪽을 막았다고 하면 흑이 나오고 여기서 백이 크게 세 가지 응수가 있는데요. 뻗는 거랑 젖히는 거, 날일자로 늦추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날일자로 늦추는 건 고수들이 가끔 사용하는 방법이니까요. 큰 차이도 없습니다. 약간 미묘한 차이니까 굳이 이렇게 둬서 흑이 날일자로 붙여오면 조금 복잡해질 수 있으니까요. 초중급자분들은 뻗거나 젖혀서 응수하시기 바랍니다. 이 두 가지 응수의 차이는 뻗는 건 백이 선수를 잡을 수 있고 젖히게 되면 백이 후수를 잡게 됩니다. 뻗어두면 보통 여길 두거나 여길 두는데요. 이렇게 두면 백이 맞고 흑이 젖혔을 때 백이 손을 빼게 됩니다. 그리고 흑이 이렇게 두기보다는 날일자로 두는 수를 더 많이 씁니다. 이렇게 두면 일단락이 되고 역시 백이 손을 빼게 됩니다. 그래서 당장은 이 모양이 이렇게 간명하게 일단락이 되고 백이 다른 곳으로 손을 돌리게 되는데요. 이 모양은 차후에 백의 활용수단이 많아요. 흑 모양에. 그래서 조금 복잡한 변화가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모양을 그냥 좀 단순하게 빨리 확실하게 결정을 짓고 싶다면 백이 젖혀가는 수를 사용하게 됩니다. 대신에 이건 백이 후수를 잡게 됩니다. 흑이 젖혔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수가 2단을 젖혀가는 수입니다. 흑은 백이 2단 젖혔을 때 무조건 끊어서 이걸 잡아야 합니다. 이걸 이렇게 물러서게 되면 백의 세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흑은 조그맣게 귀에서 살아야 되고 백이 철벽을 쌓게 되니까 이건 흑이 아주 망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백이 2단을 젖히면 무조건 끊어서 이쪽을 잡아야 합니다. 이렇게 잡고 백은 뒤로 단수 쳐서 두 점을 잡는데 이걸 백집이 더 크다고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2단을 젖혔을 때 흑을 살리기 위해서 물러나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건 아닙니다. 이 백집이 그렇게 큰 건 아니고요. 또 흑도 빵 때려서 두터운 모양을 만들고 선수를 잡아서 다른 곳으로 향할 수 있기 때문에 흑도 전혀 불만이 없는 정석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흑이 한 수를 더 둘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면 발이 느리기 때문에 간혹 이런 데를 두는 거는 이미 이런 쪽에 흑돌이 있어서 이쪽 모양을 크게 키워갈 수 있을 때 두는 겁니다. 보통은 이 상태에서 그냥 손을 빼고 다른 데로 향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모양이 서로 좀 확실하게 결정이 되고 이후에 어떤 별다른 큰 복잡한 활용 수단은 없습니다. 그리고 흑이 젖혔을 때 백이 2단 젖히지 않고 그냥 뻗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거는 두터운 바둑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보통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창호 구단 같은 경우도 이 변화를 실전에서 종종 사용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삼삼의 침입에서 과거에도 자주 나왔던 형태인데요. 과거에는 여기서 흑이 밀어간 다음에 이쪽을 젖혀 이었어요. 이렇게 젖혀 이었는데 이 젖혀 있는 교환이 악수라는 겁니다. 백의 모양을 너무 튼튼하게 해줘서. 그래서 이 모양의 핵심은 흑이 여기를 젖혀 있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젖혀 있지 말고 하나만 더 밀어두고 손을 돌려서 이제 다른 곳을 둬야 합니다. 그래서 백은 차후에 이 두터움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요. 그게 이제 사실 쉽지 않습니다. 고수들 같은 경우는 이 두터움을 집으로 만들어 가든지 상대도를 공격하는데 사용해서 이득을 보게 되지만 초중급자들의 경우는 이 두터움을 제대로 활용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별로 이걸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젖혀가서 이 부분 모양을 좀 확실하게 하고 싶다면 2단을 젖혀가서 아까처럼 귀에 실리를 취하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수를 잡기 위해서 뻗고 이렇게 달렸다면 일단 이 부분은 일단락이 되는데요. 이제 차후에 이쪽에서 변화가 좀 생겨나게 됩니다. 흑이 만약에 이 모양을 백한테 봉쇄당하지 않고 밖으로 좀 빠져나오고 싶다면 흑 입장에서는 이렇게 입구자로 빠져나와야 합니다. 이렇게 입구자로 빠져나오면 보통 백도 이 부분을 조금 지켜둡니다. 3칸이나 4칸 정도로 이렇게 안정을 해두는 겁니다. 그리고 간혹 이걸 이렇게 빠져나오지 않고 이렇게 빠져나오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한 발 더 빠른 것 같아도 모양이 허술해서 백한테 활용의 여지가 있습니다. 활용당할 여지가. 입구자로 붙이고 젖혀가게 되면 여기 끊고 백이 있는데요. 여기서 흑의 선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를 잇는 것과 여기 단수 치는 것. 그래서 보통은 흑이 여기를 단수 치는 쪽을 선택을 하죠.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이게 더 나을 수가 있습니다. 대신에 물론 이렇게 이으면 백한테 젖힘당해서 귀에서는 실리 손실을 감수해야 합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백이 두고 이제 손을 돌릴 수 있겠죠. 하지만 나중에 큰 끝내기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흑이 이게 싫어서 보통 여기로 잡는데요. 이건 또 이쪽에서 활용을 당합니다. 끊고 젖혔을 때 흑 모양이 움츠러들게 돼요. 백 모양은 피어나게 되고 이걸 젖혀갈 수 있어야 되는데 끊기면 흑이 곤란합니다. 결국 물러나야 되고요. 이렇게 계속해서 압박을 해오면 흑이 눌림 당하면서 백 모양이 커지기 때문에 흑이 좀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형태에서는 흑이 머리를 내밀 때 반드시 날일자가 아니라 입구자로 머리를 내밀어야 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 형태는 백 입장에서 활용의 여지가 많은데요. 보통 백이 많이 활용하는 방법 중 하나가 이렇게 입구자로 붙여놓는 수입니다. 이렇게 붙였을 때 흑의 응수를 보는데요. 보통은 흑이 이쪽으로 빠져나옵니다. 그래야 백한테 봉쇄를 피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응수를 많이 사용합니다. 이거는 백한테 봉쇄 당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고 이제 이렇게 빠져나오는데요. 여기서는 흑이 차후에 일어날 수 있는 변화에 대해서 조금 인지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이 형태가 되면 이 백은 흑한테 공격을 잘 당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흑이 이 백을 공격 대상으로 크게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흑이 여러 수를 투자한다고 하더라도 이 백이 쉽게 근거를 갖출 수가 있어요. 젖히고 이렇게 끊었을 때 백이 젖히게 되면 막을 수가 없죠. 물러나야 되기 때문에 백이 선수로 단수를 치고 흑이 딸 때 호구 치게 되면 이쪽 안형 만드는 것과 이쪽에 안형 만드는 게 맛보기가 되기 때문에 백이 쉽게 타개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가 되면 이 백돌이 쉽게 공격당하지 않는다는 거를 좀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백 입장에서는 이제 이 백이 위험할 때 여길 젖히고 젖혀서 근거를 갖추고요. 그게 아니면 또 이쪽 먼저 젖히는 경우가 있어요. 이쪽을 젖히고 막을 때 이렇게 젖히게 되면 흑돌이 서로 끊어지게 됩니다. 여기를 끊을 수가 없죠. 흑은 이걸 잡아서 살아야 되고요. 백이 이으면 흑이 양쪽으로 끊어질 수 있다는 것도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흑이 만약에 백한테 선수로 이걸 맞는 게 싫다면 여길 빠져나와야 되고요. 대신 이건 제압을 당하겠죠. 또 이걸 선수로 맞아도 흑이 따면 이쪽 사활에는 이상이 없기 때문에 살아있기 때문에 상관없다고 생각이 된다면 이쪽을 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이렇게 선수 당하고요. 이건 이제 주변 배석에 따라서 선택을 해야 합니다. 흑이 뻗든지 여기를 두든지. 근데 어쨌거나 이런 수단이 있다라는 거를 흑이 감안을 항상 하셔야 됩니다. 머릿속에 내 돌이 끊어질 수도 있다라는 걸 염두에 두고 있으셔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백이 활용할 수 있는 부분으로 흑을 둘러싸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해서 세력을 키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흑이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기보다는 보통 그냥 손을 빼게 됩니다. 손을 빼고 큰 자리로 향하게 되고요. 이 부분은 백이 어떻게 응수하는지에 따라서 그냥 흑이 응수를 합니다. <clears throat> 만약에 백이 막는다면 흑이 하나 올라서고 젖혀 있게 됩니다. 그러면 흑은 살아있는 형태예요. 이렇게 두고 백도 이제 이쪽에 약점을 하나 이런 식으로 지키게 됩니다. 그러면 흑이 이제 백의 세력을 좀 견제하는 그런 진행이 되겠죠. 그리고 이쪽 젖혀 있는 게 싫어서 백이 여길 내려 빠질 수도 있어요. 먼저 그때 이제 흑이 조심해야 될 게 여기를 막으면 안 됩니다. 손 따라서 막게 되면 백이 막았을 때 흑이 올라서더라도 이제 한 수를 더 둬야만 살아요. 아까는 젖혀 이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둬도 살아있는데요. 지금 공도가 좋기 때문에 한 수를 더 둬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백이 만약에 여길 두면은 막지 마시고 좀 밀어서 백 세력이 조금 더 튼튼해지더라도 이렇게 세 번까지 밀어 두셔야 합니다. 이러고 손을 빼서 어떤 백의 세력이 좋다면 세력을 견제하는 수를 두시면 됩니다. 이거는 나중에 백이 막으면 막아서 살면 되고요. 이쪽을 한 칸 뛰게 되면 한 번 더 밀어두고 이렇게 막아두면 살 수 있습니다. 이 형태는. 그래서 이렇게 두시고요. 만약에 씌우면 손을 빼서 나중에 백이 어떻게 두는지를 보고 응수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백 입장에서는 이거보다는 이제 이게 많이 나오는 활용수이고요. 그 다음에 조금 복잡하게 유도하는 방법으로 백이 여길 젖힌 다음에 막을 때 이렇게 건너붙여서 끊자고 하는 수가 있어요. 이게 가장 복잡한 변화로 이제 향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요. 이때도 흑 입장에서 조금 간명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도왔을 때 흑이 끊지 마시고 그냥 잡으면 조금 간명해집니다. 다만 이거 한 점은 끊겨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끊고 백은 이어야 되겠죠. 여기서도 선택을 해야 합니다. 흑이 이걸 백한테 선수로 맞지 않기 위해서 빠져나올 건지 아니면 그냥 맞고 이쪽을 좀 타개를 할 것인지, 이쪽이 만약에 중요하다면 이렇게 타개를 해야 되겠죠. 이제 이쪽이랑 이쪽이 맛보기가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쪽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면 이거 머리를 내밀어 두는 것도 좋습니다. 백한테 선수로 막히는 자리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흑이 변신을 하게 되면 조금 간명해집니다. 자, 여기를 뒀을 때 끊지 않고 잡게 되면 간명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끊었다면 백이 끊어왔을 때 역시 여기서 그냥 이거 한 점을 잡는 선택을 하면 또 아주 간명해집니다. 이렇게 단수를 치고 백이 단수를 쳤을 때 잡으면 간명한 변화가 됩니다. 이렇게 백도 있게 되는데요. 백은 두터운 세력을 쌓았고요. 흑은 선수로 귀를 차지했습니다. 이것도 흑이 어떤 손해의 변화는 아니에요. 흑이 선수를 잡았기 때문에. 그런데 백의 의도대로 해준 의미는 있습니다. 백이 둘러싸고 싶기 때문에 애초부터 이런 식으로 뒀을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근데 백의 의도에 따르긴 해도 흑이 이제 최대한 간명한 변화로 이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백이 젖히고 맞고 건너 붙였을 때 이게 첫 번째로 간명한 변화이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끊어갔다면 백이 끊었을 때 이걸 잡는 게 이제 또 간명한 변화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흑이 또 선택할 수 있는 게 이걸 잡는 게 아니라 이걸 잡을 수도 있습니다. 이걸 잡아도 비교적 간명한 형태가 되긴 하는데 일종의 바꿔치기가 됩니다. 이쪽을 백한테 내주고 흑이 이쪽에서 자리를 잡게 돼요. 그래서 그걸 미리 머릿속에 그리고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이걸 잡으면 흑은 이쪽에서 자리를 잡고 이쪽은 백한테 크게 들어간다라는 거. 자, 이걸 잡으면 백이 끊고 딸 때 단수까지 쳐서 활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걸 잡아야 합니다. 이걸 잡고 흑은 단수를 쳐서 항상 이런 데 흠집을 좀 남겨두는 게 좋아요. 백 모양에. 이런 다음에 이렇게 머리를 내밉니다. 다만 흑이 이걸 선택할 때는 이 흑이 축으로 잡히지 않아야 돼요. 만약에 이 흑이 축으로 깔끔하게 잡힌다면 백 모양이 좀 두터워서 백이 약간 좋은 결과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 축머리에 여기 흑이 있기 때문에 잡히지 않고요. 축으로 백이 흑을 축으로 잡을 수 없다면 이런 식으로 제압을 해둡니다. 흑도 하나 더 둬서 마무리가 됩니다. 백이 이쪽을 좀 두텁게 차지하고 흑은 이쪽을 차지하는 그런 바꿔치기가 되는 형태이고요. 이 돌은 나중에 움직일 수는 있는데요. 이렇게 움직이면 보통은 백이 버립니다. 석점을. 백석점을 버리는 선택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백도 이쪽이 상당히 두터워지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 이건 이제 움직이는 시기도 타이밍을 잘 봐야 합니다. 이렇게 또 흑이 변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걸 선택하느냐는 그때그때 주위 배석과 관련이 있으니까 좀 주변 배석을 잘 따져서 선택을 하셔야 되고요.
백이 젖히고 막고 건너 붙였을 때 이게 가장 이제 좀 빠르게 간명한 변화를 선택하는 길이고요. 그 다음에 끊었다면 백이 끊었을 때 그냥 이거 한 점을 잡는 게 또 가장 간명하지만 백한테 둘러싸여야 된다는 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을 잡게 되면 이쪽에서 흑이 털을 잡고 이쪽을 또 백한테 좀 두텁게 내준다라는 거. 그리고 해서 이제 한치도 물러서지 않고 최대한 버티는 건 흑이 이걸 이렇게 잡는 척 하면서 백이 단수를 쳤을 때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위로 단수를 치는 겁니다. 그때 따면 백이 또 단수를 당하니까 보통 이어요. 이렇게 이을 때 이렇게 쭉 뻗어서 이제 백을 양쪽으로 분단해서 싸우는 겁니다. 이게 흑도 최강으로 버티는 겁니다. 백의 의도를 좀 거스르면서. 물론 이제 백의 의도가 이런 복잡한 싸움을 유도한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첫째로 완전하게 둘러싸자는 의도였을 수도 있지만 상대가 또 이렇게 반발을 해와서 복잡한 싸움이 생기기를 또 바랄 수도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싸울 때는 내가 이 싸움에 좀 자신이 있을 때 이렇게 싸워 가야겠죠. 아무래도 복잡한 변화기 때문에. 그러면은 보통 백이 이쪽을 지키고요. 이 모양이 약해 보여도 백이 항상 이게 선수입니다. 저 치는 수를 보고 여길 두면 흑이 보통 여길 둬야 되기 때문에 이게 선수라는 걸 감안하고 흑도 행마를 정하셔야 돼요. 그래서 함부로 이런 식으로 씌운다고 해서 백이 잡히지 않습니다. 모양의 탄력이 아주 좋기 때문에 이런 게 항상 선수로 작용하기 때문에 흑이 둬야 되면 흑 모양이 오히려 좀 허술할 수 있으니까요. 보통은 그냥 흑도 한 칸을 뛰게 되고 백도 이게 항상 선수라는 걸 감안하고 행마를 하기 때문에 세 칸까지 벌려서 어느 정도 일단락이 되는 형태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서로 모양이 제대로 흑도 곤마이고 백도 약간 허술함이 있고 역시 이 부분도 이런 데 왔을 때 건너붙이거나 해서 끊는 좀 허술함이 있습니다. 백 입장에서. 그래서 서로가 모양이 제대로 확실히 결정되지 않은 채로 이제 또 다른 곳을 두면서 계속 이쪽을 염두에 둬야 하는 복잡한 바둑이 됩니다. 웬만하면 이 변화를 자세히 알지 못한다면 흑이 이렇게까지 갈 필요는 없겠죠. 이건 이제 흑의 선택이니까요. 흑이 한치도 물러서지 않고 복잡한 변화를 마다하지 않으면 이런 변화가 나오지만 흑은 중간에 이런 복잡한 변화를 피해서 조금 간명한 변화로 변신할 수가 있으니까요. 복잡한 변화가 싫다면 간명하게 변신을 하시기 바랍니다. 백의 활용 수단에 대해서 가장 복잡하게 유도하는 활용 수단이 이거지만 그냥 처음부터 변신해도 되고 끊어 놓은 다음에 이걸 잡든지 이걸 잡든지 해서 간명하게 이끌어 갈 수도 있다라는 점과 백이 입구자를 활용하면 보통은 이렇게 둬 놓는데 나중에 백이 공격을 당해도 젖히고 젖혀서 쉽게 근거를 갖출 수 있다는 부분과 또 이쪽 먼저 젖힌 다음에 젖혀서 흑토를 서로 끊을 수 있다라는 그 부분을 흑이 항상 감안하고 이후에 어떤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 그것도 생각을 하시면서 이렇게 삼삼에 뛰어드는 변화 이 자체로는 간명하지만 조금 다양한 변화를 포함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기본적인 변화를 조금은 알아두셔야 차후에 상대가 변화를 유도해 왔을 때 손해를 보지 않고 제대로 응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대로 응수하실 수 있고요. 또 상대가 복잡한 변화를 유도하더라도 상대의 의도를 거슬러서 간명하게 변화하는 그런 수단을 알고 계시면 실전에서 상대의 의도에 휘말리지 않고 판을 간명하게 이끌어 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